아이고. 응. 아, 기도가 끝났어요. 산기도가. 오늘은 음식, 어, 오징어 탕수를 하다가 시간이 너무 오버해가지고 뜨거운 한 시쯤 산기도로 왔어요. 열두 시간 넘어서. 기도 끝나고 이제 또 집에 가야 되겠죠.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염소장에 또 이렇게 감나무에도 가, 감을 주렁주렁 열게 하셔서 이렇게 축복, 축복하셨네요. 감이 많이 열려서 홍시도 먹고 감식초도 담그고 동물한테도 주, 던져주기도 하고 이제 집에 내려가는데 이번에 간밤에 비에 맞아가지고 뭐, 뭐, 그 작년에 우리 먹고 남은 씨앗을 갖다 다 던져서 이거 만약에 심었더라면, 그 모종을 심었더라면은 모종값만 해도 어, 뭐 수십만 원 들었을 거예요. 이거 봐요. 조그마한, 예, 이 수박이 너무, 너무 앙증스럽죠. 조그마한 수박이, 탁구공만한 수박들이 열리고 있어요. 비 맞고 얼마나 자랐나 한번 볼게요. 우리 딸은 이렇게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주면요, 엄마 오면서 수박을 따와 그러거든요. 내가 늘 수박이 다 익으면은 수박을 따가지고 냉장고에다 두세 덩이씩 갖다 넣어놓고 늘 먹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수박이 이 껍질이 요, 여기가 요건 요 썩어버렸네. 따버려야 되겠네. 이건 이렇게 솜털이 부실부실하면 아직 안 익은 거래요. 솜털이 다 있잖아요. 요건 없나? 우리 딸이 비 온 뒤에 수박은 달질 않죠. 다요 솜털이 부실부실해요. 이게 줄기가 솜털이 부실부실한데 뭐 응. 솜털이 아직 부실부실해서 다 솜털이 부실부실 안 한 것은 이것도 다 부실부실하잖아. 솜털이 있는 것은 아직 안 익었다는 거래요. 다 솜털이 있어요.
솜털이 다 솜털이 있어. 좀 더 있어야 돼요. 이 큰 놈도 솜털이 있네. 좀 따갈라 그랬더니 큰 놈도 솜털이 있어서 안 돼. 솜털이 없어야지. 매끈매끈 해야 된대요. 줄기에 솜털이 다 있으면 안 돼. 이놈도 큰데. 아, 이놈도 솜털이 부실부실하다. 다 솜털이 있어서. 아이고 세상에. 이놈도 솜털이 있네. 아직 솜털이 있어서 안 돼요. 좀 더 둬야 돼요. 아휴, 솜털이 있어요. 이것들이 바, 밟고 저기를 지나 올라다가 다니면서 이 옥수수를 다 이렇게 째끼고 이 지랄하고 올라다녀요. 그냥 여기 절로 나오죠. 이게 전부 옥수수라든지 이거 다 죽여버리고 다 죽였잖아요. 여기 다 어, 이 수박을 심어놨더니 수박을 다 짓밟고 이게 사-, 나무 가운데를 이러고 올라가 다 밟아서 이게 죽여놨. 이 사이에서 요 수박이 자라고 있잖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죽여버렸어요. 나무 밭 중간을 집 밖으로 올라와서 지금 산소 간다고 저 가장자리에다가 자리를 만들어 줬는데 이 짓을 하네요. 참. 아유, 남이 애써 심어놓은 나무들을 다 짓밟아서 다 거기 수박을 잔뜩 심어놨는데 다, 다 죽어버리고 없죠. 옥수수도 가다 자팔치 놓고 가고. 그러니까 이 도로를 가면서 이 밭의 중심을 갖다 짓밟고 가는 거예요. 우리, 우리 땅의 가장 끝부분으로 지나가라고 내가 거, 거기다가 땅을 허용했는데 거기는 좀 더 걸어가야 되니까 자기가 제일 편리한 대로 지름길에 나무 농사 짓든 말든 그냥 중간을 걸어가 버린 거예요. 이게. 이건 저절로 지가 떨어져 버렸으니까 조그만 거지만, 어. 이건 안 이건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겠어. 음. 아, 속상해요. 나무 이렇게 심어놓은 밭 가운데를 다 짓밟고 그냥 지근지근 밟고 가면 이거 농사 지어 먹었던 사람들이 할 짓이에요, 그게. 자기 땅이 소중하면은 나무 농사 지은 땅도 소중하지. 그걸 짓밟고 다 죽여버리고 옥수수도 좀 부러뜨려 놓고 수박도 다 그냥 죽여놨잖아요. 짓밟아서.
그 남자도 아주 질이 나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데려가 버리시는 거예요. 우리 땅에다가 자기 조상이 뭐 일곱 여덟 개인가 아홉, 열세 개가 우리 땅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다 열세 개가 한꺼번에 가족 묘지를 만든다고 다 파, 파가게 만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그 전 땅 주인하고 엄청 싸웠더라고요. 그 이야기했던 땅 주인이 그 산소에 대해서는 자기가 저기 관여하지 않겠다 그러고 조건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뭔가 그랬더니 대판 싸운 거예요. 그게. 나무 밭을 저러고 다니니까 그 전 주인하고 싸운 거죠. 그게. 그리고 나무 땅을 차지하게도 뻔뻔스럽게. 그런데 하나님이 아 치워놓은 거예요. 다 치우게 열세 그루인가 묘지가 다 해서 가족 묘지로 한 거 한번 했는데 요리 돌아다녀요. 길, 길까지 내놨네 이게. 근데 시, 실제로는 내가 우리 이게 다 우리 땅인데 땅의 경계선 쪽으로 거, 걸어가라고 내가 예, 땅을 좀 줬어요. 그 사람들이 산소로 갈 수 있는 땅을 줬는데 그쪽으로는 가려면 좀 더 많이 걸어간다는 거죠. 그냥 지름길로 그냥 직선 코스로 자기 길이 없는 데를 그냥 우리 밭을 한가운데를 질러서 바로 직선 코스로 자기 묘, 묘지에 간다는 소리예요. 얼마나 뻔뻔스럽고 자기 개인주의고 이기적이에요. 나무 밭에 수박이니 이 농작물 뭐 옥수수니 다 무너뜨리고 지금 그 가운데를 짓밟고 가, 가서 다 죽어버렸잖아요. 짓밟아서. 우리 텃밭에도 한번 들렸다가 텃밭에 뭐 오이나 토마토 딸 게 있나 한번 볼게요. 날마다 따도 또 날마다 또 열린 또 빨개지고 그러니까.
걔 이기적이건 남이 하면 뭐 불륜이고 자기 하면 로맨스라고 손 자기 이기적으로 이렇게 모든 걸 하는 사람이 정치, 정치뿐만 아니라 이런 시골에도 보면은 자기 자신만을 위한 사람들이 많아요. 뭐 엄청 따먹죠. <laughs> 엄청 따먹는데도 우리 남편이 아직 찾지 못한 것들을 내가 와서 찾아가요. 이, 이런 것들은 놔두면은 새가 와서 쪼아서 구멍을 내버려요. 이거 봐요. 이런 것은 조금 늦어지면요, 새가 와서 쪼아버려요. 조금 있으면 다 익겠네. 아래. 아, 예, 이런 것도 좀 있으면 익어요. 대추 토마토예요. 대추 방울토마토하고 일반 토마토가 가지도 있고. 아, 계속 따는데도 계속 열리고 익고 그러죠. 뭐 새가 먼저냐 사람이 먼저냐예요. 불구스름하면 따다가 식탁에 두면 빨갛게 익어요. 뭐 좀 익으려고 그러면 딴 게 상책이에요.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이게 이거 열무 열무가 잘 자랐어요. 근데 바람에 조금 부, 부러졌네요. 이런 거 뽑아줘야지. 이게 아삭아삭한 게 물김치 담아놓으면 맛있겠어요. 우리 이제 달랑무가 물김치 담았던 것이 다 끝나면은 이제 이거 갖다가 물김치 담아야 돼요. 그래서 한 포를 다 심지 않고 반포만 뿌렸어요. 이렇게 뽑아버려. 아, 여기 단감이에요, 단감. 예, 일하고 나서 집에 갈 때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르면 단감 따서 먹으면 딱 좋아요. 예, 옛날 사람들이 밭두덕에 단감을 심어 놓은 게, 예, 예, 단감을 이렇게 밭에서 일하다가 배고프거나 시장하거나 그러면은 여기, 여기도 따가야 돼. 따고 이렇게 꼬부라진 것도 따버려야 돼. 이것도 있네요. 어, 이런 것은 따주면은 그래야 다른 놈들 또 금방금방 커요. <clears throat> 오이, 오이가 집에 따는 것도 있고 음식에도 오이 넣어서 먹고, 오늘 탕, 오징어 탕수 할 때도 오이도 넣어서 소스 만들 때 넣었잖아요. 이렇게 다 이파리가 시든 건 다 따주고, 오이 두 개 따고, 음, 방울토마토 좀 따고, 여기도 오이가 있는데 좀 더 키워가지고 따. 여기는 부추가 잘 자라고 있죠. 부추가 잘 자라고 있어요. 어, 부추를 한 바구니 지금 우리 남편이 따 해놓은 게 있는데 저쪽은 가지 않고 그냥 이건 고추밭이고 고구마밭이 저 있죠. 아이고, 뭐 여기에 있는 것도 솜들이 보송보송해서 딸 필요, 딸 수가 없어요. 여기는 하나 둘 여덟 팔형제가 누워 있어요. 이거는 팔형제, 팔형제가 누워 있는 것을 한번 보세, 보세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거 봐요. 아이고 아이고, 이 팔형제가 있어요. 팔형제가. 아, 이거는 구멍이 나버렸네. 따야 되겠네 이거. 이, 이거, 이거 따가지고 터져버려서, 터져버려서 할 수 없이 땄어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이거 땄네. 금방 그거 구멍이 나서 따버린 거 어디로 가버렸나? 여기로 갔네. 오늘 벌써 너무 뜨거워서 지가 터져버리는 수박은 가져갔는데 아직 익지 않았어요. 개들 주면 되죠. 아, 아직 때가 아닌걸. 아, 저번에 엄마 아프다고 수박을 사온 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으니까 우리 딸이 이제 우리 밭에서 빨리 따오라고 그러네. <laughs> 음, 아직 딸 때는 아니에요.
아, 가, 집에 가야 되겠네. 아유, 날마다 우리 먹을 만큼 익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저기 또 수박밭이. 여기 텃밭에는 수박밭이 두 개인데 아직, 아직 멀었어요. 아이고 더워. 지금 정오라 빛이 너무 뜨거워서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다. 산기도가 너무 늦었어요. 한 시나 두 시는 피하는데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는 피하는데 오늘, 오늘은 음식 프로 하다가 너무 늦어버렸어요. 뜨거운데도 그냥 기도하러 왔죠. 오전에 와야 될 것을 열두 시에 와 나왔으니. 아이고 힘들어. 하늘이 저쪽은 파란데 이쪽은 폭우가 쏟아질 것처럼 회색 구-, 구름이 나오죠. 아이고, 아, 우리 집 왔어요. 집에 왔습니다. 우리 집이에요. 아이고, 집이 최고죠. 아, 아, 끌까요? 아, 끌게요. 끄겠습니다.